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오늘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지갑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O 토큰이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급이 됐는데, 물론 이 수량은 아닐 거예요. 보통 몇 개 정도로 지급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몇십 개 정도 받으셨을 거라고 이제 예상 지레짐작 한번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 SO 토큰이 뭔데 이렇게 지갑에 입금이 됐을까라고 이제 질문을 가질 수가 있겠죠. 과거 5월 27일 날에 이제 썸니라이프라고 해서 이제 SocialFi 메타버스 플랫폼, 가상자산 부동산 플랫폼에 대해서 영상 올린 바 있었고, 그때 그 기간이 설정돼서 이제 무료로 해당 땅에 입주민이 되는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Residence on Land를 이제 클릭을 해서 보면 각각의 여러 칸들이 있었고, 여기에 해당되는 이제 마음에 드는 칸을 골라 가지고 여기에 입주민이 되는 이벤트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이제 고른 땅은 이 땅이었는데, 여기가 제가 이제 거주하고 있는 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분율에 대해서 이제 얼마의 SO 토큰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지급을 받으신 상태예요. 전체에 들어가 있는 인원에 대해서 나중에 n분의 1로 이제 지급을 받는 건데, 어찌됐건 좀 운이 좋았다라고 해야 되나, 그렇다기보다는 하여튼 이 땅에 이제 가장 이제 보라색으로 짙은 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입주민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하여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이제 SO 토큰이란 걸 지급을 받았는데, 그럼 SO 토큰에 대한 가치가 현재 지금 이제 생성이 되어 있는지는 좀 봐야 되는데, 현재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거래소 상장이나 그런 부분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관리자분에게 보면 이제 다음 달쯤에 되면 이제 리스팅에 대한 이제 언급이 이제 나올 것이다, 기다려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예상되는 그 예측 목표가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도 가격에 대해서는 아직 미정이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채팅창에서 언급되는 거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이제 몇 달러 예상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지만 이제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런데 이제 썸니 라이프에서 지금 얼마 전에 열렸던 NFT NYC 뉴욕에서 열린 NFT 행사에 썸니 라이프도 이제 참여를 해 있는 상태인데, 반응이 좀 그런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5일 전에 올라온 이제 영상을 이걸 좀 한번 볼게요. 지금 이건데 상당히 해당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런 수도 있는데, 상당히 많은 인원이 지금 여기 몰려 있는 것을 이제 영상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막 몰려들은 건지는 이제 뭐 육안으로 확인해 본 것은 아니니까 그 영상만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많은 이제 그 사람들이 모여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 이제 화면상에 보이는 게 이제 썸니라이프의 메타버스가 구현되어 있는 이제 영상이 이제 틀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메타버스도 들어가 보면 일반적인 그 뭐 독도버스, 예를 들어 독도버스 뭐 이런 개념의 좀 그런 그래픽은 아니고 상당히 좀 뭐랄까 RPG 게임을 한다라는 그 캐릭터가 움직인다는 느낌의 그런 고퀄리티의 메타버스를 구현을 해놓은 상태라서 거기에다가 이제 랜드 형식으로 이제 메타버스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리지 않았는가 이렇게 또 지레짐작해봐요. 자, 그래서 일단은 뭐 가치로서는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영상의 주요 뭐 내용은 그냥 여러분들이 해당 5월 27일 날에 제 영상을 보시고 참여하셨던 분들이라면 SO 토큰이라고 하는 게 들어와 있을 건데 하여튼 들어와 있을 것이다 라는 정보를 이제 드리기 위해서 이제 영상을 올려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